댕기를 곱게 따내린 뒤통수의 주인공 심향춘입니다. 마법사 엠버가 알려준 그 느낌 그대로 해가지고 따라와 보니까 요런 포털이 있어가지고 마침, 마침 들어가려던 차였어요. 근데 얘 이름 이거 춘향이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얘는 향춘이에요. 성도 성씨 아니고 심씨. 여기 들어갈 생각하니까 노래가 막 절로 나오나 봐요. 향춘이 노래하는 고운 자태, 아예 노래하는 거 시끄럽다. 아, 얼굴이 <laughs> 다시 다시. 향춘이 노래하는 고운 자태 한번 감상하시면서 제가 향춘이 사연을 한번 풀어볼게요. 뒷모습 감상하시면서.
대충 500년 전에 향춘이가 낭군인 이몽롱, 이몽룡 아니에요. 이몽롱이랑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살다가 세월이 자꾸자꾸 흐를수록 주변 사람들 몽롱이라든지 방단이, 향자, <laughs> 왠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이름이죠. 기분 탓입니다. 네, 이 사람들도 향춘이가 전혀 늙지 않는다라는 걸 알았고요. 늙어서 영감이 된 몽롱이랑 백년해로를 완수하고 이제 하나둘 늙어 죽고 병들어 죽고 주변인들이 전부 다 저 세상으로 가고 나서도 이 긴 세월을 혼자서 불로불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롭고 슬프고 무기력하게 긴 세월 살다가 마법 후계자인 향춘이를 각성시키기 위해서 찾아온 현자 엠버에 의해서 본인이 오래된 마법사의 혈통이고 그로 인해서 영생을 얻었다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그리고 몽롱이랑 기타 등등들이 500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 환생을 해가지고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향춘이는 대충 500년 만에 무기력증을 떨쳐내고, 이게 진짜 힘든 건데 <laughs> 어쨌든 떨쳐내고 마법 능력을 갈고 닦아가지고 이 몽롱과 기타 등등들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향춘이 잠깐 여기 요 상태로 시간 멈춰가지고 지금 마법이니까 멈춰놓고 향춘이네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에요. 여기는 글리머브룩이고요. 이 글리머브룩 자리에서 향춘이네 선조의 선조의 선조 때부터 여기에 터를 잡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 한옥이 앞서 보신 프롤로그 영상 속 한옥하고 좀 다르죠. 네, 프롤로그 속 한옥은 심즈 갤러리에서 받았던 부지인데 하다 보니까 제가 한번 지어보고 싶어져가지고 그 부지를 많이, 참 많이 <laughs> 참고해가지고 새로 지었어요. 몰라요. 아무튼 향춘이는 이 집에서 몇백 년 살았어. 옛날 옛날 선조부터 몇백 년 살았어요. 다시 향춘이 뒤통수로 돌아와가지고 일단 향춘이는 본인이 법사라는 사실만 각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laughs> 최고의 마법사 현자가 될 때까지 실력을 갈고 닦아야 돼요. 근데 마법사의 꼭대기가 되려는 목적 자체가 몽롱이를 찾으려는 거기 때문에 제 플레이 특성상 정말로 끝까지 마법사 스킬을 갈고 닦는다는 보장은 <laughs> 없고요. 어쨌든 포털 한번 뚫고 들어가 볼까요? 가자! 노래 그만하고 가자, 향춘아. 이런 노래를 다 하네. 빙빙 도는 소용돌이가 현실 너머의 다른 차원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문턱을 넘을 배짱이 있습니까? 어떡해요. 배짱이 없어도 들어가야지. 포털에 들어가기.
자, 이렇게 포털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지겨우실까봐 잠깐 잠깐 제가 이렇게 포털에 쏙 들어와가지고 나머지 설명 <laughs> 해드리려고. 아니, 우리 향춘이가 이렇게 또 특성 부자네요. 일단 향춘이는 몹시 게으른 특성이 있어요. 아씨로 살아온 세월이 좀 길기 때문에 게으릅니다. 향자가 다 해줬어, 그동안은. 그리고 아무래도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상식을 굉장히 존중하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원체 이쁘다 이쁘다 한 바람에 이렇게 자아도취 특성이 있어요. 키스의 달인. <laughs> 사실 다른 매혹적임 이런 걸 좀 더 해놓으려고 했더니 향춘이가 너무 꼬시고 다녀가지고 그건 좀 뺐어요. 근데 굉장히 매혹적인 심입니다. 옛날 그 시절에는. 지금 시대는 어떤지 몰라. 근데 추위도 좀 안 타고 더위도 좀 안 타고, 왜냐면 요 한복 요거 가지고 버텨야 되거든요. 향춘이가 오랜 세월 살면서 갈고 닦은 게 적잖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또 시적이고 굉장히 해박하고요. 높은 기초대사량, 빠른 학습자, 기타 등등 용감무쌍해요. 이런 거 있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예리한 관찰력. 향춘이는 관상을 좀 볼 줄 압니다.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눈치도 좀 빠삭하고 기술들이 어느 정도 좀 올려져 있는 상태예요. 기술도 많고 특성도 많은 향춘이. 그런데 가장 매력 있고 가장 많은 거, 그건 바로 시몰레온입니다. 너무 오래 살아서 이렇게 축적된 것도 있고요. 살면서 무기력해가지고 뭘 하질 않았어. 그리고 향춘이 땅이 한 500년 흐르니까 땅값이 아주 올랐어요. 아무튼 이렇게 포털로 입성을 했고, 향춘이가 500년 동안 잠만 잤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세상이 살짝 향춘이 기준 미쳐 돌아가고 있다. <laughs> 요런 패션, 이런 것쯤은 조금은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 놀래진 않는데 불편해. 아유 깜짝아. 불편해. 아유 불편해라. 아유 망측해라. 망측해. 노래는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일단은 마법나라로 가기 요거는 했네요. 일단 마법사야. 근데 각성만 한 상태라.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이고. 무슨 해괴한 일이란 말인가. <laughs> 네, 마법사는 마법사인데 각성만 한 상태라 우리 엠버 선비님을 좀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엠 선비님 어디 계시옵니까? 안 계신 거 아니야? 오라 해놓고 찾았다. 찾았다. 여기 숨어 있었다. <laughs> 예의 바르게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간 안녕하셨사옵니까? 향춘이 모르긴의 특성을 알게 됐어요. 향춘이는 관상을 잘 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르긴 관상을 한번 볼까?
우리 엠버 모르긴, 엠선비가 아니고 모르긴 선비님이구나. 우리 모선비님의 특성이 책벌레에다가 외향적이고 야심가라고 하네요. 네, 우리 향춘이가 몽롱 도련님하고 향자 방단이를 찾는 방법은 바로 관상입니다. 일단 우리 몽롱 도련님은 유쾌하고 자신만만한 야심가로 제가 설정을 좀 했고요. 향자는 의리가 있고 깔끔한 특성이 있으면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단이는 의리가 있고 메이커예요. 이것저것 좀 열심히 만들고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나머지 특성은 또 그 고유의 살다 보니 생긴 특성일 수 있으니까 요런 심들 관상을 딱 보고서 제가 한번 찾아 나서 볼 생각이거든요. 조금 넓게는 우리 원매하고 변사또 요런 사람들도 좀 찾아야 되는데 네, 차차 한번 찾아보기로 할게요. 아무튼 요런 특성들, 아니 요런 관상을 향춘이가 한눈에 보자마자 좀 안 보이는 사람도 물론 있어요. 아무튼 우리 모 선비님은 야심가가 아닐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저 그때는 경황이 없어 인사를 제대로 올리지 못하였나이다. 일단은 말씀하신 대로 네, 찾아왔소이다. 그 마법인지 뭔지 그것은 어떻게 쓰면 되는 것이오. 어머머머머, 또 나한테 뭐 하는 거야? 뾰로롱. 마법을 배우는 것은 근사하면서도 위험한 여정입니다. 정말 마법사가 될 준비가 되었습니까? 태어났을 때부터 준비되었다고 하지 않았사옵니까? <laughs> 선비님이 그러지 않았사옵니까? 보인다. 보여. <laughs> 당신에게 마법 능력을 부여하려면 마법 모트 7개가 필요합니다. 그것을 찾아서 가져올 수 있도록. 아하, 네, 참. 아, 그리고 잠시만요. 우리 모 선비님이 저번에 찾아왔을 때 요런 아주 신묘한, 아이고, 끊겼다. <laughs> 신묘한 기계를 하나 줬단 말이죠. 휴대폰이라 하였소. <laughs> 요런 걸 하나 줬는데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는 한번 차차 향춘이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뭐라고요? 마법 모트 7개? 아, 이거 향자가 있었으면 아주, 아니다. 이거는 방단이가 잘했겠다. 방단이가 있었으면 알아서 다 주워다 줄 텐데 그 모트가 뭔지 몰라도 내 한번 성심성의껏 찾아보리라. 보리다. <laughs> 모선비님, 내 다녀오리다. 게으른 특성이 있는데 하, 싫다 싫어. 걷기도 귀찮아. 가마 타고 다녀야 되는데 가마 끌어줄 하인도 지금 없고. 아니, 이것은 도깨비불이 아닌가. 어찌해서 도깨비불을 7개나 모아오라 하는 것인지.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예쁜데 말세야 말세. 사람들이 요상한 기계를 들고 다니고 찢어진 옷을 입고 다니더니 아주 하늘이 핏빛으로 물들었구나. 웬만한 심이었으면 이런 도깨비 불 보고 막 깜짝 놀랬겠지만 우리 향춘이는 용감합니다. 안 놀래. 웬만한 거 보고는 안 놀래요. 요새 저 요상한 휴대폰인가 하는 요런 물건도 보고 안 놀래는데 놀랄 일도 없지 뭐. 저 다리를 건너야 한단 말인가. 몹시 귀찮구나. 내 7발자국 이상 내 발로 걸은 적이 없거늘. 활동을 시작한 김에 가마꾼도 좀 모집을 하고 해야겠어. <laughs> 그동안 맨날 잠만 자고 그래서 사실 하인도 별로 필요가 없었어. 옷도 안 빨았어. 100년에 하나씩 빨고. 몇 개 주었죠? 아니, 이 다리를 또 건너가야 한단 말인가. 몹시 귀찮군. 네, 요렇게 경사진 언덕을 걸은 적이 없거늘 거의 왕족이죠. 그렇게 살았습니다. 향춘이가. 빨리 향자랑 방단이를 찾아야 할 텐데 우리 향자랑 방단이가 아무래도 걔네들은 환생해서 살고 있는 거니까 우리 향춘이 시중을 들어줄지 모르겠네요.
Oh, Zombo.
그리고 모트를 더 수집할 수 없대요. 내 깊은 생각에 잠기다 보니 모트를 7개나 모았구나. 돌아갑니다. 책장을 훑어보러 가는데 그렇지, 그렇지. 책장을 훑어보면 이 사람의 인품을 알 수 있다 그랬어. 내 모선비의 인품을 관상만으로는 파악하지 못하겠구나. 아유, 망측해라. 저렇게 어찌하여 저 처자는 저고리 어깨를 다 드러내고 다닌단 말인가. 요런 책을 읽는구나. 어떤 책인디? <laughs> 마법이 없는 세계. 그렇지. 나는 그런 거 없는 세계에서 왔지, 사실은. 근데 우리 잠깐만 어디 갔죠? 모선비님? <laughs> 근데 인맥 좀 봐요. 사람도 안 만나고 살았으니까 인맥 다 끊어졌죠. 자, 모선비님, 여기서 아주 열심히 청소 도와달라고 <laughs> 요청하고 싶네. 노트를 한번 제출해봅니다. 멀리도 계시는구나. 여기 있소이다. 내 도깨비불을 7마리나 잡아왔소이다. 어머, 이 무슨 짓이요? 아니 이게 지금 <laughs>
Badish.
무슨 짓이요? 레리코 부를 뻔했네. 근데 이제 향추는 이제 마법사입니다. 왜 이제 마법사라는, 아, 마법사 각성만 했지. 그녀의 특전 패널을 열거나 이 창의 버튼을 클릭하면 그녀의 마법책을 볼 수 있습니다. 마법책 폐기. 향춘이는 지금 길들지 않은 마법, 여기에 관심이 좀 있는데 이 마법의 꼭대기에 도달을 해가지고 이 마법 끝으로 어디 요쯤?
요쯤 가면은 망자 소환 요런 거 있다. 그래. 요런 말을 들어가지고 아무래도 환생했다는 말을 좀 100% 믿진 않기 때문에 망자 소환, 죽은 건 알잖아. 죽은 사람 소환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요런 꼼수가 좀 있어요. 그리고 물론 금방 제가 추가한 거지만 이제야 보이네. 이제야 보여. 오래된 혈통. 이 심의 부모 중 최소한 한쪽은 오래된 혈통 또는 강한 혈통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혈통이 그렇게 오래됐단 말이오. 일단 알겠소. 자, 내가 그대 책장을 한번 훑어봐도 되겠소? 집이 아주 넓소. 생각해보니 <laughs> 남의 책을 함부로 꺼내 읽는 것은 아니 뭐 그럴 게 아니고 마법서 하나 찾아보자. 보는 앞에서 하면 떳떳하다고. 불편하지 않다면 내 마법서를 한 권 찾아봐도 괜찮겠소? 라고 하며 마법서를 하나 찾아봅니다. 요리조리 한번 둘러보는데 주문 배우기, 주문을 하나 배워야 될 것 같아. 온 김에 주문 하나 배워가겠소. 네, 마법서를 일단 찾아보고 일단 주변에 어떤 사람이든 한번 인사하면서 저 심이 향자의 냄새가 좀 나는데 <laughs> 향자가 아닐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당체 마법서는 못 찾겠고. 별 깜짝아.
Yasna Leonard.
풋볼팀 스포츠데이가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우리 향춘이는 몽롱이랑 향자 방단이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요런 축제 같은 거 있으면 아주 열심히 찾아다닐 생각이거든요.
No.
뭐 찾았다. 찾았다. 온 김에 주문 하나만 배워가지고 얼른 한번 가볼게요. 매혹적인 <laughs> 기운 서적? 이거 너무 향춘이 건데? 이런 책은 필요가 없는데 내가 너무 매력적이야. 적어도 향춘이 생각엔 그래요. 조용히 한켠에 가서 좀 머쓱하니까요, 내용이. 책을 읽습니다.
Gelm.
뭐라? <laughs> 향춘이의 마법사 등급으로는 아직 이 마법서를 읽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럼 일단 가방에 챙겨가지고 일단 챙기고 보자고. 뭐 하나 가르쳐달라고 우리 모선비님? 아니 이 선비가 사람을 초대해놓고 어딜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모선비한테 길들지 않은 마법을 가르쳐달라고 부탁해야 돼요. 그게 중요하니까. 목적이 확실한 향춘입니다. 어찌 이리 높은 건물을 지었단 말인가. 현대 기술은 아주 대단하구나. 길들지 않은 마법을 한 수 가르쳐 주시오. 호호, 아주 도도한 청년일세. 나는 아무하고나 지식을 나누지 않아요. 먼저 친해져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다음 당신이 가르쳐줘도 될 만한 상대인지 판단할게요. 아니, 내게 오라고 할 때는 언제이고 이리도 튕긴단 말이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싸움 실력을 좀 보여줘야 되나 이거? 정신이완 팁을 좀 제공을 해야 되겠네요. 허허, 어찌 그리 변덕이 심하단 말이오. 외모 칭찬, 아니, 외모 칭찬하면 이거 유혹이지. 관심사를 토론하면서 자동차라고 하였소. 내게도 멋진 오픈 가마가 있던 때가 있었소이다. 뭐 알려주려나 봐. 네, 이쪽에서 좀 지켜보려고 했으나 일단 잠깐 내려가야겠군. 배가 좀 고파가지고 과일 요거트 파르페? 요런 요리 할 줄 몰라. 아니야, 할 줄 몰라. 배가 몹시 고프구나. 마침 그래, 향춘이는 요리 직접 해먹는 거 안 좋아해요. 아이고, 이거 누가 하던 거야. 누가 좀 해주고 가면 좋겠는데. 유명한 역사 속 마법사들 요런 책 읽으면서 네, 더럽고 치사하여. <laughs> 저 모선비에게 마법을 가르쳐달라 하기 싫구나 하며 책 속에서 한번 지혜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잠깐 모선비님 큰돈 <laughs> 친선결투? 아니 아니야. 너무 처음부터 패를 너무 까면 안 돼. 기술로 인한 세계 종말에 대해 불평을 좀 해야겠어요. 책도 이렇게 바닥에 놔두는 이유는 향춘이가 청소하는 버릇이 안 돼 있어서 그럽니다.
Smurgas. Turab Quink.
이보시오.
Kuzip.
나에게 준 요 휴대폰이란 기계 말이오.
Kivar. Oh, Naba.
이런 기계를 쓰는 작금의 조선은 곧 종말할 것 같소.
Freaky Yibs, freaky Yibs.
그 무슨 행동이요? 재밌구려.
Koiba?
<laughs> 그래서 말인데 말이오.
Oh, Yibs.
요 정도면 된 거, 가문의 유산에 대해 농담하기.
Russia.
그래, 요런 얘기하면서 살짝 꼬드겨야겠어요. 내 아주 오래된 혈통의 마법사인 걸 알고 있소이까?
Oops. Zombo Skiba. Zubatube. Love Zubi.
내가 아주 오래된 혈통인 만큼 내 돈들도 아주 오래되었다오.
<laughs> Oh.
흐흐흐 라고 말하고 화장실을 가는데 쉽지 않네요. 너무 쫓아다니게 된다. 앉아서 볼일을 본다라. 굉장히 편하구나. 저 물은 흘러 흘러 어디를 가는 것인가? 이 물은 흘러 흘러 어디서 나오는 게란 말인가? 뜨끈뜨끈하니 아주 좋구만. 아니, 우리 잠깐만, 우리 선비님 되게 여기 가 있다. <laughs> 여기 칭찬 유도 나 필요해. <laughs> 나 칭찬 필요해 지금. 칭찬 못 들은 지 너무 오래됐어. 네, 저 선비를 너무 귀찮게 따라다니는 것 같구나.
Oh, new Mibs are Kini.
혹시 나 어떠시오? 마법을 마구마구 가르쳐주고 싶지 않소? 수제자가 될 것 같은 눈빛이 아니냔 말이오. 그래서 말이오.
Yumba hey, Yumbala.
길들지 않은 마법을 하나 알려주지 않겠소?
Easy. Jorpy Sweb. Asana Zilme.
네, 가마꾼이 없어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몹시 시간이 걸렸소이다.
Yaza.
With
오, 가르쳐줬다.
Yes.
알려줬어. 내 이럴 줄 알았어.
Arv. Arvin.
그대가 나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안달난 눈빛인 걸래. 진작 알았소이다. 자, 이제 됐고 그런 기계는 아직 모르오.
Bonji.
자, 이제 볼일은 봤어요. 오늘은 볼일 다 봤어. 그리고 마법사 등급이 조수에 도달하기. 세 가지 주문, 또 세 가지나 또 배워야 된단 말이요. 귀찮아 죽겠어. 다른 심에게 주문을 사용하기. 근데 무슨 주문을 배웠는지 한번 잠깐만 볼까요? 마법책, 펴기. 불의 힘으로 대상에게 즉시 불을 붙인다? 어찌 이리 사악한 마법을 알려주는 것이요? 아니요. 알려줘서 고맙소.
Impoliness.
내 조만간 또다시 찾아오리다.
Baza. Parsnip.
아, 이거 끝났겠다. 잠깐만. 축제 정보 보기. 아이고, 끝났다, 끝났어. 요 가가지고 우리 향춘이랑, 아니, 향자랑 방단이 찾아야 되는데 돌아가기 전에 요 온 김에 한번 둘러봐야죠. 캐스터즈 앨리. 여기로 좀 가서 내가 가진 게 돈밖에 없거든, 지금 현재로서는. 친구도 없고 옷도 없어요, 향춘이가. 아주 오랜만에 저작거리에 나간 기분으로다가 사치를 좀 부려봐야겠구나. 자, 이러면서 갑니다. 이 물건이 무엇이길래 이리 손에서 놓지를 못하겠는 <laughs> 것인가. 휴대폰의 맛을 알아가는 향춘이. 도대체 이렇게 걸어다녀야 하니 내 몹시 귀찮구나. 넌 멀어. 넌 뭔데? 우리 향춘이는 뛰지 않습니다. 안 뛰어요, 절대로. 와, 예뻐라. 핑크핑크한 포털이야. 여기 한번 지나가 볼게요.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아니, 내 금방 여길 지나친 것 같은데 여긴 또 어디란 말인가? 자, 한번 살짝 둘러보자면 여기 흥정해야죠, 흥정. 아휴, 근데 너무 피곤해. <laughs> 너무 걸었어요. 내 몹시 필요하구나. 가마꾼이 절실히 필요하구나. 이복의 망령 좀 깎아주게나. 깎아준대요. 그럼 한번 사볼까? 향춘이가 돈은 많은데 원래 이렇게 저작거리에 가서는 흥정을 해야 되거든. 흥정은 붙여야 맛이다. 맞나? 할인 아이템 사기. 물건을 좀 보여주시오.
Ooh, Kipasam.
놀랬는데 엄청 무서워하진 않아요. 자, 감정적 평온서적? 또 물약이야. 만드는 거 귀찮다고. <laughs> 고대의 나무 지팡이, 대리석 지팡이. 나무나 뼈보다 훨씬 튼튼하다. 우아한 무늬가 가득하다. 요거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뼈 지팡이는 좀 그래. 그러면 요 대리석 지팡이를 하나 구입을 하고요. 빗자루도 판다고 안 했어? 여기가 아니요? 요거 하나 사고, 까마귀라, 올빼미라, 해골이라. 흉측해서 못 사겠구나.
자, 뼈 지팡이 일단 하나 샀고요. 그리고 여기구나. 여기서 또 흥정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잘 쓰겠소. 망령 좋은 곳으로 부디 가시오. <laughs> 두 번째 망령이구나.
Haplajauna.
이보시오.
Oi.
아이고, 깎아달라고요? 누구는 땅 파서 장사. 말씀이 심하시오. 안 깎아주면 그만이지 어찌 그리 사람에게 창피를 준단 말이오?
Trip. Mishepani. Venerio. Ventrip Valakor.
누구시오? 예의 바르게 소개.
Halachawi. Zafis.
누군지 봐야죠. 또 혹시 또 우리 향자인지 방단인지 야심가.
Onsi. Alfonsa Esinor.
하, 안타깝네.
Oh! Wanu.
이게 지금 뭐 하는 것이오?
Nibs.
내게 말 걸지 마시오. 아주 유쾌하긴 하지만 별난 친구로구나.
Oh,
네, 이 망령에게 볼 일이 있으니 잠깐 기다리시오. 야심가인 거 말고는 우리 몽롱이랑 일치하는 점이 없었어. 관상이 아주 야심이 가득하구려. 자, 고전적인 나무 빗자루. 흐흐. 내 빗자루를 타고 다녀야 된다니 아주 체면이 말이 아니구만. 마법 대걸레. 하, 이거밖에 없... 대걸레보다는 그래도 나무 빗자루가 좀 익숙하니 네, 나무 빗자루 한 자루 주시오. 요 빗자루를 타고 다닐 수 있단 말이오.
Sheplet Rabobi. Sycophus.
오호, 빗자루를 항상 타고 다녀야지.
Solso.
그렇다면 요것도 항상 지팡이 사용해야지. 요거는 또 뭐였지? 아, 이거 맞아. 이게 마법나라로 갈 수 있는 돌이라 그랬어요. 요 심도 이렇게 만나는 심마다 다 인사를 한 번씩 해볼 거예요. 관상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역대급 인맥 넓은 심이 되겠다. 관상이 <laughs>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Yaba.
잘 가시오.
Uh-huh.
이보시오. 내 관상을 잠깐 볼 줄 아는데 우리 저쪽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laughs> 관상이라도 좀.
Bethate Shamagra. Grinoy Foibi.
관심 없소? 알겠소.
Phinia Payfim.
이렇게 모를 수도 있어요.
Watanabe.
이 심이랑 인사는 했는데 조금 더 알아봐야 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 그리고 잠깐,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렇게 아무 데서 자면 안 되지. 야행을 좀 할 순 없으니까 네, 돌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야지. 잠은 집에서 자야 한다 했거늘 아녀자가 어디 밖에서 잠을 잔단 말이오. 그 빗자루인가 뭔가 하는 걸 요렇게 아주, 아이고 아이고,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아, 몹시 편하구나. <laughs>